오늘 말씀은 사무엘상서 6장 7절에서 14절입니다. 사무엘상서 6장 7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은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벧세메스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그리고 부제는 사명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말씀을 좀 더 소상히 미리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젠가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할 때 농사 중에 상농사는 자식 농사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서 자식 농사에 실패한 대표적인 인물이 엘리 대제사장이란 말씀도 드렸습니다. 엘리 대제사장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무엘상서 2장 12절 보면은 행실이 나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개역 한글판에서는 엘리 아들들은 불량자라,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얼마나 못됐으면은 성경에 행실이 나쁜 자들, 불량자들이라고 기록이 됐겠습니까?
이들이 그럼에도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구별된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져온 희생제물을 제단에서 불에 태워 번제로 드리는 그러한 거룩한 직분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림으로 죄를 용서받고 죄인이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회복하도록 그 사역을 수행하시는 하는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에는 이 제사장들은 레위지파인 아론의 자손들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상속되어졌고 육체적으로나 가정적으로 결격사유가 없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를 했습니다. 그들은 재물의 욕심이 많았고 그 욕심 때문에 제사장들에게는 주어지는 분깃이 몫이 따로 있는데 그것 이상을 탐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희생제물로 드려져야 될 제물을 삶은 고기가 먹기 싫다고 구워 먹어야 되겠다면서 백성들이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사환들을 시켜서 하나님의 제단에 먼저 그 제물이 드려지기도 전에 빼앗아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지속적으로 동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짓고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상서 2장 20절에 보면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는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리라고 그랬습니다. 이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경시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경멸을 당해야 됩니다. 이들의 악행은 소문이 널리 퍼져서 이미 나이가 늙어서 눈도 어두워지고 한마디로 영적으로도 눈이 많이 어두워져 있던 엘리 대제사장에까지도 그 악행이 들렸습니다. 아버지가 아들들을 불러놓고 너희들이 이런 악행을 하면 안 된다고 타일렀지만은 그들의 악행이 끊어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홉니와 비느하스를 한날에 함께 죽이기로 마음을 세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 대제사장의 집에 가문에 이제 저주를 내려서 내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그러므로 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니라. 영원토록 노인이 없다는 얘기는 단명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엘리의 집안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잠을 얻지 못하도록 심판을 하였습니다. 요즘 많은 목회자들이 사실상 물질과 또한 이런 성적인 문제로 인해서 평생을 수고하고 애쓴 그러한 사명자 길에서 실패를 하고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참으로 경계해야 될 일들입니다. 사무엘 상서 4장에서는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4,000명이나 잃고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가져와서 전쟁을 하자. 여호수아 시대에 때는 그 언약궤를 지고 앞세워서 전쟁에 나가면서 전쟁마다 이겼습니다. 그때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기 때문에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들이 함께 있었지만은 보병이 3만 명이나 엎드려 죽는 전쟁에 대패를 하고 거기서 비느하스 홉니가 함께 전사를 합니다. 바로 사무엘상상 2장 34절에 있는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라는 하나의 말씀이 그대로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언약궤에서 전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걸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일 뿐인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 언약궤에서 나오는 걸로 잘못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에 여호수아가 나가서 전쟁에 승리할 때는 언약궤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손에 그 적병들을, 적을 하나님께서 붙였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겼던 것입니다. 이 전쟁의 소식을, 결과를 기다리던 엘리 대제사장이 그 전쟁에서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죽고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는 문 앞에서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다가 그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습니다. 그때 98세인데 몸이 비대하고 영적으로도 이미 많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사무엘상서 5장에 가면은 블레셋과의 이스라엘과 전쟁에서 승리한 블레셋이 전쟁에서 탈취했던 이스라엘의 언약궤, 이 언약궤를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도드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스도드로 가져와 가지고 다곤 신전, 자기들이 섬기는 그 신당에다가 이 언약궤를 가져다 놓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넘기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다곤 신상을 넘어뜨려서 목이 부러지고 넘어졌습니다. 이들이 이튿날 와서 보니까 그러한 모양으로 넘어져 있어서 다시 원위치 시켜렸지만 다시 또 팔은 팔대로 목은 목대로 떨어져 있어 넘어진 것을 보고, 그리고 그 지역에 하나님께서 독종으로 그들을 치십니다. 이에서 놀란 이들이 아스돗에 있던 것을 가져다가 다른 데로 또 옮깁니다. 아스돗에서 에그론으로 옮기는데 에그론에서는 이들이 이미 그 지역에서 발생했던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독종의 환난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고 블레셋 모든 방백들을 모아서 이제 회의를 합니다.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의 궤 때문이라 생각하고 이것을 먼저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자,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보내자고 그럽니다. 이 회의 결과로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벧세메스로 보내기 위해서 두 마리의 젖나는 암소를 불러서 수레를 끌고 가게 하는 장면이 지금 현재 오늘 말씀의 7절부터 시작됩니다. 암소 두 마리를 벧세메스로 끌고 가게 하려고 이들이 불러들였지만은 이것에 대한 아주 간악한 간교한 계략이 있었습니다. 이 암소가 벧세메스로 바로 가면은 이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만약에 바로 가지 아니하면은 우연히 이 재앙은 하나님께서 온 것이 아니라 우연히 발생한 것이라는 그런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도 아니하고 젖나는 소라면은 아직도 젖을 먹이는 새끼 송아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끌고 이제 벧세메스로 가게 합니다. 수레를 끌기에는 멍에를 메어보고 또한 힘이 센 황소가 마땅할 텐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러한 간교한 생각에서 한 번도 메어지 못보지, 명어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고 또 아직도 젖이 나는 그런 암소 두 마리를 불러서 그 수레를 끌게 했습니다. 어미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기가 막힐 노릇입니까? 아직 새끼 젖을 떼지도 않았는데 이 어미소가 생각할 때는 새끼에게 젖먹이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만약 이 어미소가 기도할 수 있다면은 마태복음 26장 39절에 겟세마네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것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 보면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떨어지지 아니하는데 하물며 젖나는 소 두 마리가 하나님의 허락 없이 그들이 끌어다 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를 보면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은 그 무엇도 개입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의 주권적 단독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원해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도 자신이 애굽의 종살이하는 내 백성을 구하러 가겠다고 나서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 사용하신 것입니다. 벧세메스로 법궤를 실은 수레를 끌고 갈 젖나는 소 두 마리도 스스로 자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암소들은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았고 수레를 끌어보지도 않았지만은 임무를 잘 수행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은 힘이나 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순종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택하신과 부르시면은 부름받은 자의 형편과 처지를 고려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형편과 처지를 고려하셨다면은 아직 젖을 먹여야 될 어미소를 끌어다가 쓰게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베드로도 바울도 모두 하나님이 택하셨고 그들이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러므로 택함을 받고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린 송아지가 울어대도 벧세메스로 향하여 가는 암소처럼 중단 없이 순종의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연합이고 협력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목적과 방향이 같아야 합니다. 두 마리 암소는 멍에도 메어보지 않았고 그것도 아직 젖먹는 새끼를 떼어놓고 가야 하는 길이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을 텐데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도 아니하고 묵묵히 마치 발을 맞춰 걷기라도 하듯이 목적지까지 수레를 끌고 갔습니다. 앞서거나 뒤서거지 않았습니다. 네가 가라, 네가 가라, 내가 가라 하면서 다 주지 않았습니다. 목적과 방향이 같았기 때문에 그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다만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연합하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은 말씀과 기도를 겸비해야 합니다. 수레는 두 바퀴로 굴러갑니다. 비행기나 새도 날려면 두 날개가 필요합니다. 한쪽 날개만으로는 날 수도 없고 균형을 잡을 수도 없습니다. 수레도 좌우에 바퀴가 있을 때 넘어지지 않고 굴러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를 겸비할 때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만 연구한다면 지식적인 신앙으로 머리만 커집니다. 반대로 말씀을 탐구하지 아니하면서 기도만 한다면 신비주의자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에 모두 열심히 내서 균형이 잘 잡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의 12절 보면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 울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암소들은 새끼들을 떼어놓고 가는 길이 눈물이 앞을 가렸겠지만은 벧세메스에 이르기까지 좌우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갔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은 혹시 이 소들이 다른 곳으로 가는지 경계선까지 따라오면서 지켜보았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블레셋 방백들처럼 많은 세상 사람들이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그리고 성도로 과연 잘 가고 있는지 격려가 아닌 의심과 감시의 눈길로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특히 주님의 종으로 부름받았을 때 때로는 소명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때로는 삶의 무게로, 때로는 정말 이 길이 맞는 것인가에 대한 회의감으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하며 삼거리에서 망설여 본 적은 없었습니까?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9장 62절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쟁기는 논밭을 가꾸는, 논밭을 일구는 농기구입니다. 손에 쟁기를 잡은 자는 일꾼입니다. 일꾼이 손에 쟁기를 잡았다는 것은 논이라 밭을 갈아서 그곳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를 돌아보지 맙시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지 않았습니까? 시편 기자는 119편 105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발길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푯대로 삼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암소 두 마리의 사명은 벧세메스까지 법궤를 운반하는 일이었습니다. 암소 두 마리는 좌우로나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격려와 상급이 있어야 될 텐데 수레가 벧세메스에 이르자 무리들은 수레를 패서 장작불로 썼습니다. 그리고 암소들을 잡아서 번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이것이 순교자의 길이요, 사명자의 길이요, 사도의 길이요, 제자의 길인 것입니다. 온전히 드려지는 것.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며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내가 달려갈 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몸을 로마서 12장 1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어린 송아지 울어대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벧세메스까지 이르러 번제물로 드려진 암소야말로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간 사명의 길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명이 직분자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인 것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